오늘의 코스는요, 증차 요청이 있는 센터 두 개를 같이 설명드릴게요. 먼저 cu 원주센터 저온 이 편에 대한 코스이고요. 이 편이라고 하면 시간대가 평균 아홉 시 첫 점짝, 한 시에 마지막 점포를 하시겠습니다. 시간대는 센터마다 점포마다 상이할 수 있으니 참고 바라겠고요. 춘천에서 화천 코스와 춘천에서 양구 코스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춘천 화천 코스는 춘천 신호아파트 배송 시작으로 춘천 사북점에서 끝나고, 춘천 양구 코스는 춘천 사북점에서 배송 시작, 양구 남면 사거리에서 배송이 끝나겠습니다. 자, 다음 센터는 cu 안성센터. 점포수는 스물여덟 점포이고요. 동일하게 저온이에요. 이십 시 삼십 분에 에스케이 오창 태양점에서 첫 배송을 하시겠고, 이십이 시 삼십 분에 청주 힐스파크점에서 마무리를 하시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두 개 코스를 같이 설명드렸는데 인근 거주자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상담 시에 어느 편의점이 가장 좋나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cu 편의점, 지에스 편의점, 미니스톱, 세븐일레븐, e마트, 모든 편의점이 특징과 장단점이 달라요. 그래서 저는 편의점 배송이 나랑 맞느냐, 아니 이전에 배송일이 나랑 맞느냐가 먼저라고 생각하고요. 이걸 알 수 있는 게 선탑입니다. 일을 시작하시게 되면은 저희와 현장팀 오 년, 십 년 같이 일하실 거잖아요. 아, 그럼 내가 어떤 회사랑 일을 하는 건지, 이 회사는 누가 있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는 게 맞아요. 정리하자면요, 내방 상담을 해주시고 면접서를 센터에 보내고, 그러면 코스가 나오고 선탑이 진행되는 겁니다. 자, 오늘도 선탑에 관한 이야기를 마무리로 이상 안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